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궁금하셔서 돌아가셨죠? 이게 바로 하이퍼 연산이라는 건데요. 먼저 표기법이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게 윗화살표 표기법인데, 요거는 A, 요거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화살표 한 개짜리 연산부터 한번 해볼게. 먼저 화살표 한 개짜리 연산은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쭉 해가지고 총 B개 곱한 거야. 요건 거듭제곱 연산이랑 똑같지? 자, 그리고
그러니까 A의 B승?
A의 B승이라고 볼 수 있겠지.
아하.
요거는 아이고, 잠깐만. 자, 먼저 화살표 두 개짜리 연산은 방금 했던 화살표 한 개짜리 연산 있지. 요거를 반복해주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A를 쭈르륵 해가지고 또 B개 거듭제곱 한 거지.
A의 B번째 tetration?
맞아, 이것도 tetration 연산이야. 자, 그럼 세 번째 연산, 세 번째 화살표 세 개짜리 연산은 방금 했던 화살표 두 개짜리 연산 있지. 이거를 이렇게 반복하는 거야. 요건 아까 말했던 pentation 연산이지. 화살표 네 개짜리 연산은 hexation 연산. 자, 근데 봐봐, 화살표 개수가 너무 많아지면은 다 일일이 쓰기도 힘들고 읽기도 불편하니까 약간 화살표의 개수를 이렇게 여기 방금 거듭제곱 연산 요런 위치 보이죠? 여기 위에 있는 거. 요걸 지수라고 말하는데 화살표의 개수를 이렇게 지수 위치로 놓이게. 예를 들어서 5 화살표 5개 그리고 8을 이렇게 화살표가 5개 있다는 것을 여기 이렇게 작게 적어주는 거야. 자, 근데 아직 엄청나게 많은 기호들을 정의했지. 하지만 그레이엄 수가 오늘 주제잖아. 그레이엄 수를 정의하려면 새로운 기호가 필요한데 그 기호를 바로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